포도입니다. 포도. 포도나무가 이 정도 같으면 이제 한 원래 한 삼 년생 정도 됩니다. 품종은 이게 엠비에이입니다. 엠비에이. 수확은 구월달쯤 되면 수확합니다. 구월 중순에서 구월 말, 늦게 하시면 시월달까지도 수확합니다. 포도가 이제 알맹이가 조롱조롱 달렸습니다. 참 계절이 무섭네요. 탐스럽게 포도가 달렸습니다. 요 사장님이 엽순을 알뜰히 알뜰하게 다 해서 알맹이에 최대한 영양이 가도록 해놨습니다. 품종은 엠비에이입니다. 엠비에이 마스카트 베리라는 품종입니다. 예전에는 이 품종으로 레드 와인을 많이 만들었습니다. 공간 확보를 아주 잘했습니다. 이거 수확할 때 되면 열매가 송이가 아주 큽니다. 칠월달, 팔월달, 구월달, 석 달 좀 더 지나면은 수확을 하겠네요. 나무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포도나무들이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한 나무에 포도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한 열 송이 정도는 달았네요. 한 삼 년 차에 한 열 송이 정도 달았습니다. 삼 년생 나무에 포도를 한 열 송이 정도 달았습니다.